이번에는 전세계 0.1%, 0.1%면은 1000명 중에 1명 정도의 수준입니다. 그래서 정수론인데요. 사실은 약간 KMO 비슷한 성격의 문제이기도 하고요. KMO라고는 하지만 정규 교육 과정으로 또 풀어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이게 KMO 문제가 정규 교육 과정으로 풀릴 수 있을까? 제가 10초 뒤에 풀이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큐! 제가 하는 풀이는 진짜 KMO 이론을 하나도 쓰지 않고 대학교 이론도 쓰지 않고 교육 과정만으로 정상적인 수학 교육 과정을 받은 평범한 중학생 중3 지식만으로도 풀 수 있는, 좀 더 심하게 얘기하면은 약간의 초등학교 경시 지식이 있는 그 정도 수준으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문제를 보시면은 615 더하기 x제곱은 2의 y, 정수라는 조건으로부터 좌변이 정수기 때문에 y는 최소한 0 이상이 되겠습니다. 그죠? Y가 음의 정수가 되면은 정수가 될 수 없으니까, 그러면은 이 y를 두 부류로 나눌 수가 있습니다. Y가 먼저 자, even, 외국인 친구들도 보기 때문에 제가 영어로도 쓰도록 하겠습니다. 2개국어로 하는 거죠. 이게 짝수라면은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우선 615는, 그러니까 y가 짝수라는 것이 왜 그렇게 중요한 조건이냐면은, 이게 y가 짝수가 되면은 2의 y승이 어떤 제곱수가 돼요. 따라서 2의 y승을 t제곱이라고 두겠습니다. Y가 짝수기 때문에 가능하죠. 그러면은 넘기고 인수분해를 하게 되면, 자, 외국 친구들을 위해서 이게 factoring이라고 하겠습니다. 이건 너무 유명하죠. 우리나라 말로는 기우성이 같다는 표현을 씁니다. 615를 Factoring 한다는 거죠. 인수분해 한다는 거죠. 3 곱하기 3, 2는 6, 3, 5, 15 이렇게 되죠. 그래서 3 곱하기 5 곱하기 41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생각을 할 수 있는 것이 우선 615를 두 수의 곱으로 분리를 해야 되니까 이게 작은 수라는 거를 감안을 하시면 1 곱하기 615도 되겠고요. 그리고 3 곱하기 205도 되겠고요. 그 다음에 5 곱하기 123이 되겠죠. 또 뭐가 있을까요? 15 곱하기 41도 되겠죠. 근데 여기서 t가 그 2의 거듭제곱꼴이 돼야 되니까 요거 플러스를 하면은 2t가 되죠. 그러니까 외국 친구들을 위해서 합이라는 뜻의 sum이라고 하겠습니다. 616이 되죠. 이거는 208이 되죠. 이거는 128이 됩니다. 이거는 56이 됩니다. 자, 따라서 가능한 값을 찾아보면은 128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t가 64가 되겠죠? 그러면 x가 요거 빼면은 2x가 되니까 2x는 125 빼기 118이 되겠죠? X는 59가 되겠죠? 따라서 이 경우의 해가 x는 59가 되겠고요. T가 64니까 64의 t제곱은 이게 2의 몇 승이죠? 6승인가요? 2의 12제곱이 되고요. 이게 2의 y승이 되니까 y는 12가 첫 번째 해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해로 가겠습니다. 자, 두 번째는 만약에 y가 홀수일 수도 있잖아요. 아이, 죄송합니다. Y가 홀수일 수도 있기 때문에 Y. 자, 홀수일 때는 해가 없습니다. 왜 해가 없냐면은 바로 3의 배수로 판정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거는 3의 배수죠. 자, 요거 같은 경우에는 x제곱이 3의 배수가 될 수도 있고요. 3의 배수로 1이 남는 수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정석 같은 데 찾아보시면은 x가 3a 플러스 1, 3a 마이너스 1, 3a인 경우에 이제 제곱을 했다고 생각을 했을 때 9a 제곱, 요 같은 경우에는 9a 제곱 플러스 6a 더하기 1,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에 제곱하면 9a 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6a 플러스 1이 되기 때문에 이것 또는 이게 됩니다. 자, 그리고 y가 odd라고 했기 때문에 2, 2는 4, 그리고 넘버 8이 되겠죠? 16이 되고 32가 되죠. 자, 이 수들이 그래서 3으로 나눈 나머지가 가만히 보면은 2가 돼요. 그러면은 좌변이랑 우변이랑 같아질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외국인 친구들을 위해서 번역을 해드리면은 나머지가 다르다. 예, 그래서 no solution, 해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해되셨나요? 여러분도 0.1% 문제를 푸셨습니다. 축하합니다.